의왕시 롯데제과 물류센터에서 시작된 코로나19 확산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만 12명이 확진됐고 총 15명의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철문이 굳게 닫혀 있고 화물 차량은 모두 멈춰 섰습니다. 물건을 배송하느라 한참 바빠야 할 시간이지만 사람 한 명 보이지 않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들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의왕시 롯데제과 물류센터의 모습입니다. 물류센터는 직원인 A씨가 지난 17일 처음 확진 판정을 받은 후 임시 휴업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관련 확진자 수는 급속도로 불어났습니다. 다음 날인 18일엔 A씨의 아내와 직장 동료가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고 19일엔 3명, 20일엔 9명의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생했습니다. 의왕시 물류센터발 코로나19는 같은 회사 수원 공장으로도 퍼졌습니다. A씨가 지난 13일에 직장 동료 12명과 여행을 다녀왔는데 이 중에 끼어있던 수원 공장 직원 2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22일까지 확인된 의왕시 롯데제과 물류센터발 확진자는 15명이고 지역별로는 안양이 5명, 군포와 수원이 각각 4명, 의왕과 화성이 각각 1명씩입니다. 방역당국은 여전히 접촉자들에 대한 진단 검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추가 확진자가 발생할 가능성도 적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기뉴스 이재호입니다.